곳에 뭐, 에, 보통 실온에 놔도 되는데 어, 이제 조금 속도를 높였는데 여기에는 일체 첨가물 안 들어갑니다. 다시 말해서 술도 안 집어넣고 식초도 안 집어넣고 그 다음에 누룩도 안 집어넣고 이스트도 안 집어넣고. 어, 이래야 진짜 이제 식초 되는 거죠. 누룩도 좋은 누룩이 있으면은 좋겠지만 이제 누룩은 곡류 식초 만들 때 사용을 하고, 에, 보통 이스트 같은 것도 절대 안 다. 그런 거 많이 넣으면 맛이 자연스러운 맛이 안 나요. 그래서 그야말로 당과 그 원재료 해가지고 술 만들고 알코올 해가지고 그 다음에 다시 알코올도 이제 저리 가고 초산균이 정복을 하는 거예요. 탁 자리 잡으면은 그때쯤이면 이제 깨끗이 걸러가지고 앙금도 없이 만들고 뚜껑을 닫아둬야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실온에 탁 놔두면은 이제 이십오 년만 지나면은 예. <laughs> 예. 그야말로 발사믹 식초 같은 순한 식초가 나오고 부드러운 식초가 나오고 그 사이에 가만히 있는 거 아닙니다. 절대 걔들이. 발효가 지금 우리가 정지시키지 않았습니다. 천천히 다시 발효가 지속되면서 예, 기존에 가졌던 그 어떤 성분이 변화가 되면서 새로운 영양소가 창출되는 거예요. 다시 말해서 우리가 우리의 몸과 마음이 어떤 기분 좋은 일을 만나면은 기쁨이 샘솟으면서 내 뇌에서 호르몬이 나와가지고 인생을 즐겁게 만들어주는 그런 성분이 나온다니까요. 그것처럼 걔들도 그들이 살아있음으로 해가지고 화학물질의 변화를 일으켜가지고 인간들이 점지할 수 없는 자연 그대로의 생태 속에서 식초가 나오는데 그런 식초들이 지금 명식초로 불려져가지고 그런 발사믹이 이제 그런 계통이다 이렇게 보고, 그 다음에 그 이 일본의 유명한 그 모찌고메 식초라든가 중국의 샨시 숙성초라든가 이런 개념 자연식초를 따라가고 있어요. 전 세계적으로 많이 있습니다. 우리는 꼭 그렇게 안 가더라도 과일 갖고 할 때는 이 뽕 열매가 조금 모자라긴 하지만은 그래도 부드러운 식초로 해가지고 음식에 다양하게 활용할, 좀 많이 넣어도 되고요. 그렇죠? 예를 들어 가지고 영양분이 많으니까 각종 샐러드, 소스 에, 부드럽게 넘어서 갈 수 있는, 이렇게 해가지고 맛과 향과 그 색을 유지해가면서 만들면 색깔도 좋겠죠. 그렇죠? 뽕잎, 그 뽕 열매 색깔은 아주 예쁜 보라색 아닙니까? 그렇죠? 컬러풀하게 나오고 이렇게 해가지고 활용하는 식초로 우리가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다. 이렇게 하시고 이 식초는 바로 어, 혈압을 내리고, 예, 혈당을 가-, 내리고 천천히 가면서 그야, 그야말로 더 자양강장 해주면서 이렇게 해서 활용할 수 있는 이 식물들을 우리가 바로 뽕나무에서 찾아볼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뽕나무 갖고 그 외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어, 또 죽으로 또는 다른 것들하고 같이 해서 쓰는데, 에, 참고로, 참고로 어, 이 우리나라에 보면 그 식초의 역사를 설명한 책 중에서 향약구급방이라는 책이 있는데, 향약구급방, 예, 우리나라에서만 쓰는 어, 임시로 급할 때 치료할 수 있는 그런 뜻이에요. 거기에 보면 식초 만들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어? 왜냐? 식초가 약이니까. 예를 들어가지고 술을 너무 먹어서 정신이 없는데, 의식불명인데, 이거 깨야 되는데 식초로 먹으면은 의식이 깨요, 이게. 그래서 예, 술 많이 드신 분들이 숙취 제거용으로 이 식초를 썼던 거예요. 근데 좋은 식초를 쓰면 더 좋다, 그렇죠? 왜냐, 술 먹고 몸이 상했는데 예, 좋은 식초로 이렇게 활용해가지고 먹으면은 어, 빨리 깨고 에너지를 제대로 돌게 해주는 거예요. 이때 이 식초를 갖다가 에, 그 꿀하고 어, 좋은 생수하고 같이 해가지고 적절하게 배려해서 맞춰서 우리가 늘 먹으면 좋은데, 하여간에 산에 올라갔다가 목욕해서 땀 뺐다가 이렇게 해서 먹는데, 너무 센 거는 시중에서 파는 건 지금 십 도 이런 건 너무 센 거예요. 그래서 반드시 만들기도 어렵지도 않고 어, 또 이 별로 돈도 안 들고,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무조건 음식했을 때 여자들 미용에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요거 갖고 목욕할 때 목욕 재료도 쓰는 거예요. 그러면은 피부에 이 거칠거칠하게 많은 균들이 붙어 있어요. 살균을 합니다. 예, 무지무지하게 지저분하잖아요. 이 안에 현미경으로 들어보면 그 균을 더덕더덕 바르는 게 아니고 이걸로 린스만 해도 피부가 뽀얘지는 거죠. 그래가지고 어, 전체적으로 내 몸의 신진대사를, 이 피부의 신진대사를 높이는 거예요. 그래서 자연히 미인이 되는 거지, 여기다 뭐 붙이고 떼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미인이 되는 게 아니죠. 여기서 살아있어야 되는 거예요. 얼굴이 살아있으면요, 전체가 살아있는 거예요. 전체가 살아야 또 얼굴이 사는 거예요. 그래서 잘 드시고 잘 바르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이 활용하면은 상당히 좋은데, 예전에는 빙초산 같은 거 갖고 무슨 어떤 그 상당히 그 뭐 무좀을 고친다거나 이런 불상사들이 많이 생기고 그랬었는데, 그런 강한 식초들은 거의 독에 해당되고, 그러니까 살짝 무게예요. 식초 확 뿌리면은 어? 사람이 얼굴이 타버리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지금 이제 그 뽕 갖고 식초를 만들어 가지고, 물론 그 전에 발효액을 만들어야죠. 예. 발효액 만들는 일 대일로 하고, 그 다음에 식초도 좀 만들고, 중간에 술이 있는데 술은 만들 필요가 없어요. 왜냐? 이거 식초 하면서 전 단계가 술이거든. 전 단계가. 어? 이게 술하고 식초의 관계는 상당히 시작은 비슷해요. 나중에 끝이 좀 달라지는데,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뭐 술 빨리 만들려고 뭐 누룩 집어넣고 뭐 이스트 집어넣는데, 이 뽕나무는, 뽕나무 열매는 소주만 타도 맛이 없어져요. 그렇게 강하게 들어가면은 이 뽕의 부드러움을 잃어버리는 거예요. 이게 뽕나무 만들 때는 보통 사람들은 어 뭐 열매에다가 그냥 술만 갖다 들이부으면 뭐 술이 되나 본데, 이 뽕 같은 경우는 잘 안 그래요. 만들 필요가 없어요. 그저 설탕 좀 넣어주고, 오히려 발효 좀 시키다가 술 좀 부어주면 괜찮아요. 발효 좀 시켜놓고, 그래서 설탕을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집어넣고 조금 발효시키다가 때가 되면 술 넣어주면 그때는 좀 맛이 괜찮은데, 그래도 강한 그 소주의 그 맛이 나는 거죠. 물론 어떤 사람들은 그게 좋아서 이제 그걸 마시지만은, 에, 만일에 그분이 발효액으로 만들어 먹고 진짜 술 되는 걸 먹으면은, 진짜 술, 알코올 도수도 한 오 퍼센트 이내, 여성용으로 좋겠죠. 예, 그렇게 해가지고 만들고 술도 식초도 그렇게 만들고, 어, 활용하면은, 예, 상당히 좋고, 예, 참고로, 참고로 이 식초는 산야초 갖고도 만들 수 있는데, 그 중에서 조금 많이 널리 알려진 것이, 음, 솔잎으로 만드는, 예, 솔잎 산야초입니다. 예, 각종 산야초가 많은데 이게 강한 것 갖고 쓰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오늘, 어, 뽕의 다양한, 어, 효능과 그 다음에 그 가까이 있는 그 친척들의 그 중요한 거를 여러분들이 공부하셨고, 또 그 전부터 우리가 공부를 했어야 되는, 예, 식초 얘기를 조금 해보고, 어, 좀 더, 예, 식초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